안녕하세요. 꿈장사입니다. 저는 매일 저의 추천 물건에 대한 물건 브리핑을 진행합니다. 오늘 살펴볼 물건은 3월 17일 진행되는 물건으로요. 동부 2개 2023 타경 57286 다세대 물건입니다. 송파구 문정동에 있는 아너스힐 6층 604호고요. 감정가는 1억 2,400인데 지금 최저가 4천만 원까지 떨어졌네요. 토지 면적은 3평, 건물은 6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많이 떨어진 이유는 두 가지가 있죠. 여기 주의사항에 선순위 임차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세입자가 전입 확정을 다 받았는데 강제경매가 요게 말소 기준 권리겠죠. 2023년 8월 21일 이전에 2019년에 전입 확정 배당 다 받고 경매 신청을 했기 때문에 이 물건은 4천까지 떨어졌다라고 하더라도 1억 1천 이상에서 낙찰이 돼야지 이 건은 인수가 없습니다. 즉 경매 비용 약 300만 원을 포함해서 1억 1,300만 원 정도의 낙찰이 되어야지만 인수 없이 이 물건이 소유권이 넘어옵니다. 그런데 이 물건을 문제가 이 사무실이라는 것입니다. 다세대가 아니라 근린생활시설로 적발이 안 되었다 뿐이지 적발이 되면 불법 건축물로 지정이 되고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법 건축물에 대한 양성화 법안이 지금 국회에 올라가 있고요. 현재까지 부동산이 침체가 되었을 때 5번 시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양성화 될 수도 있어서 일단 동네가 송파구 문정동이거든요. 문정동에 내가 내 다세대 하나 정도는 갖고 있다가 재개발까지 가져가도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1억 1,300에 입찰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으로 봅니다. 일단 주거용이 아닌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취득하는 데 문제가 없고요. 이것을 1억 1,300에 낙찰받아서 90% 신탁을 하면 대출이 90% 나오죠. 그러면 1,000여만 원 취득세까지 하더라도 한 2천이 안 들어가는 금액에 취득하시고 요것을 1,000에 60만 원 이상 월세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이 1,000만 원이 회수되면 1,000만 원 이하로 투자하시고 월 한 1, 20만 원 정도의 수익을 거두시고 재개발이 될 때까지 가져가는 방법을 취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봅니다.
다음 추천 물건은 서울 강동구에 있는 강동 리버스 8단지입니다. 현재 감정가가 8억 정도로 잡혀 있고요. 지금 최저가가 8억입니다. 그런데 지금 강동구는 물건들이 대부분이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한번 현지에 가서 답사를 통해 정확한 시세를 알아볼 필요가 있고요. 이 물건은 18평, 약 25평 정도, 26평 정도 되는 아파트입니다. 과연 100%에 들어가도 수익이 날지 한번 꼭 시세 파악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권리분석상 아무런 문제가 없고 명도하시는데 약간의 이사비를 지불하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물건이 감정가가 8억인데요. 시세는 지금 어떻게 돼 있냐 그러면 지금 안타깝게도 2024년 이후로 거래가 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정확한 시세를 잘 모르겠는데요. 다만 보시면 알겠지만 매물 가격이 9억대에 있습니다. 지금 감정가는 8억이거든요. 그래서 현지에 가서 이 물건이 정말로 저희는 8억 8천 뭐 이상에서만 팔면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정말로 9억대에서도 팔 수가 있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입찰에 응하셨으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음 물건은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더샵 스타시티 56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약 한 21억 정도가 되고요. 최저가는 지금 약 16억 8천 정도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소 큰 아파트라서 부담은 좀 되실 텐데요. 17일날 같은 날 진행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조사한 바로는 시세가 지금 약 한 23억 정도 이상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정가 21억인데 23억. 그런데 지금 최저가가 16억 8천 정도. 그래서 혹시 소유자가 점유하니까 권리분석상 문제가 없는 물건이니 뭐 95%를 쓰시든 이렇게 하시면 낙찰 가능성이 있죠. 그리고 수익도 좀 큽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든 아니시면 1주택자, 무주택자분들은 한번 대형 평수니까 도전해 보셔도 좋을 걸로 봅니다. 일단 매매사업자를 통해서 매매하시려는 분들은 건물분에 대해서 부가세를 내셔야 됨을 이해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되는 것 됩니다. 자, 이상으로 3월 17일 제가 추천드린 물건에 대한 브리핑을 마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추천 물건을 미리 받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에 더보기를 눌러 꿈장사 블로그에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